안녕하세요. 저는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지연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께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를 소개하고 바리스타 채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스타벅스는 전 세계 82개국 3만 1000 매장에서 35만 명의 파트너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는 1999년 2대점을 시작으로 해서 올해 1470개의 매장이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는 드라이브스루 매장이 270개, 그리고 특별한 커피를 판매하고 있는 reserve 매장이 60여 개가 있습니다. 1999년 2대점을 오픈하였을 땐 약 40명의 파트너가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17,000명의 파트너가 전국 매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는 인간의 정신에 영감을 불어넣고 더욱 풍요롭게 한다는 사명 아래 커피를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의 문화를 전파하고 고객을 사랑하는 파트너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네, 스타벅스에 입사하게 되면 모든 파트너들은 바리스타를 시작으로 해서 슈퍼바이저, 부점장, 점장, 그리고 여러 개의 매장을 관리하는 지역 매니저로 성장하게 됩니다. 첫 시작인 바리스타 파트너들은 매장에서 고객 서비스와 음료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고객의 요구를 확인하고 주문을 받고 다양한 프로모션을 안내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맛있는 음료를 제조해서 고객들에게 커피 지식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리고 플로어에 계신 고객들에게 편안한 스타벅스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매장 청결 관리를 하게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바리스타의 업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스타는 근무하는 공간에 따라서 backroom, 그리고 POS, 플로어, 바 이렇게 네 가지 공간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backroom에서는 부재료를 준비하고 식기를 세척하고 유통기한 관리와 재활용 분리수거 등을 합니다. 그리고 고객을 처음 맞이하는 POS 포지션에서는 주문과 계산을 하고 MD 등을 진열하고 푸드 진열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객을 맞이하는 플로어에서는 매장 청결을 위한 관리를 하고 고객들을 따뜻하게 맞이합니다. 바에서는 맛있는 음료를 제조하고 청결을 관리하고 그 다음에 음료를 제조하기 위한 부재료를 관리하게 됩니다. 이러한 바리스타는 2일 5시간, 주 5일, 그리고 하루에 근무하면서 30분의 휴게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는 근무하고 있는 모든 파트너들에게 여러 가지 복리후생을 제공합니다. 4대 보험, 의료비, 장학지원제도, 경조 휴가, 그리고 생일일 때는 생일 케이크 근무하면서 하루 2잔의 음료, 그리고 시음용 원두와 파트너 할인 등을 제공받게 됩니다. 스타벅스 바리스타를 꿈꾸는 지원자들은 해외여행 결격 사유가 없고 서비스 마인드를 갖추고 그리고 커피에 대한 열정과 관심이 있으면 누구든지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 바리스타 자격증이 꼭 있어야 하는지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바리스타 자격증이 없어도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사 후에 저희가 사내에 커피 마스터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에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입사 후에 전문적인 커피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일 5시간, 주 5일 근무에 제한이 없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근무 시간은 매장 운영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급여는 주휴수당, 심야 연장, 휴일 근무수당이 지급되고요. 식대 보조와 명절상여, 성과급 등이 지급됩니다. 바리스타 채용에 지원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신세계 채용 사이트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원서를 작성하실 때는 1시간가량 소요되므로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신 후에 지원서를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세하게 채용 전형을 설명드리면 신세계 채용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인적성 검사를 진행하시고 지원서 접수는 모바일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서류 전형 합격자에 한해서 면접이 진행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원이 필요한 매장에서 면접을 보실 수 있도록 안내 문자가 가게 됩니다. 면접은 직접 매장에 가셔서 점장에게 면접을 보시게 되고요. 그 단계에 합격을 하시게 되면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에 오셔서 하루의 교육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최종 입사가 됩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 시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합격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고 별도의 문자 안내를 드리게 됩니다. 입문교육은 스타벅스 커피코리아의 교육장에서 실시하게 되고 하루의 교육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교육에는 스타벅스에 입사해서 스타벅스의 파트너로서 알아야 할 여러 가지 정보들과 기본적인 커피바 교육 등이 지원되게 됩니다. 이후에 주민등록등본, 그 다음에 최종 학력 졸업증명서, 통장 사본, 보건증 사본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보건증은 발급 완료일까지 7일 이상이 소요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입사 확정 시에 필요한 서류를 안내드리니까 그때 내용을 확인하셔도 좋겠습니다. 스타벅스는 열린 채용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신 만 18세 이상의 지원자라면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연령, 학력, 그리고 성별에 제한이 없습니다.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된 내용인데요. 리턴맘 제도는 저희가 스타벅스에서 부점장 이상으로 근무하다가 육아나 출산을 사유로 퇴직을 한 파트너들을 다시 부점장으로 입사시키는 제도입니다. 저희는 부점장 W라고 하는데 이 리턴맘 파트너들은 하루에 4시간 근무를 하고 그리고 부점장으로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지금 전국에 약 100여 명의 파트너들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 대상자는 관계 법령에 따라 우대하게 되고요. 입사 확정 시에 필요 서류 안내를 따로 드리니 이 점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커피와 관련된 일을 하셨다면 나중에 입사하셔서 아마 이 근무를 하시는 도움이 되실 수는 있겠지만 가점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네, 저희 스타벅스는 최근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과 함께 40대 이상의 재기를 희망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재취업과 재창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원하시는 분들은 스타벅스의 전문적인 커피 프로그램에 참여하여서 재취업 그리고 창업 교육을 받고요. 이 중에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스타벅스의 바리스타로 입사를 하게 되는데 최근에 일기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했고요. 이 프로그램은 향후에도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바리스타로 근무하고 나서 6개월 이후가 지나서 일정 자격을 갖추면 슈퍼바이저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바이저로서 1년 6개월 근무하면 그 다음에 부점장으로 지원할 수 있는데요. 각각의 단계에는 저희의 평가 기준을 적용해서 여러 전형을 통과하여야만 다음 직책으로 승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저희 인재상에서도 저희가 설명을 드렸지만 일단 커피를 당연히 사랑하셔야 되고요. 커피를 좋아하고 그리고 스타벅스는 커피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제3의 공간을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문화를 사랑하고 그리고 좀 대인관계를 원활하게 하고 여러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즐거워하는 그런 지원자라면 충분히 스타벅스에서 근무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